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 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요. 그러므로 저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충성된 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구속하려 하심이라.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모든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예수님의 인성 그리고 신성에 대한 이야기들 있어요. 우리와 똑같다. 또 혹은 우리와 뭐 틀리다. 근본. 똑같기 때문에 우리와 똑같은 분으로서 그분이 완전한 순종, 의를 이루었으므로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 또 한쪽에서는 우리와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고 우리는 그래서 어, 불가능하다. 근데 정언에는 보면은 이제 두 이야기가 이제 다 나오죠. 우리와 같다 혹은 우리와 틀리다. 예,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직접 옆에서 삼 년 반 겪어본 제자들에게 한번 물어본다면, 뭐 베드로나 요한 어떻습니까? 아마 그들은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어, 우리와 똑같던데요. 네. 더우면 땀 흘리고, 온종일 걸으면 피곤해하고, 또 안 먹으면 배고파하시고, 또 한편 이렇게 대답하겠죠. 아, 우리하고 완전히 틀립디다. 왜요? 참 엄청난 일을 해놓고도 죽은 자를 살리고 문둥병자를 고치고 그래 놓으시고도 어, 그런 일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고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는지. 우리는 그런 일 했다면은 뭐 굉장히 관심 많잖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면전에 대놓고 참 비난을, 모욕을 끌어다 부어도 조금도 거기에 흔들리거나 반응이 없고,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하고 또 완전히 틀립디다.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것도 그렇고 또 우리하고 완전히 틀린 것도 그렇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더라, 감동이 되더라, 그렇게 말할 거예요, 그들은. 왜냐하면 그게 구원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 또 예수님의 가르침, 그분의 삶을 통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마음이 거기에 감동하고 감격하고 그것이 저것이 진리다. 구원이, 구원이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이야말로 바로 저런 모습이 아니냐 하고 깨닫게 되는 걸 구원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우리하고 같은 모습도 전혀 다른 모습도 참 우리에게 큰 감동과 은혜를 주더라. 그렇게 이야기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 자, 예수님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분에게도 사춘기가 있, 있었겠는가? 왜냐하면 사춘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볼 때 좀 부모님으로부터 독립하려 그러고 왠지 좀 반항기가 많아지고 또 어, 서로 이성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하고, 그러면 예수 사춘기라는 것은 아시다시피 이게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거라기보다는 그거 생리적인 거잖아요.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그런 행동, 태도가 나, 나오는데, 그러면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생리적인 몸을 갖고 있었다면 호르몬이 그때쯤 나왔을 것이고, 그러면 그분도 그 결과로 반항적이고 또 우리 사춘기 아이들이 보이는 그런 좀 어, 전혀 이 모습이었겠나? 안정되지 못한? 아니죠. 왜냐하면은 물론 그분도 그런 생리적인 우리 몸하고 같기 때문에 호르몬이 나왔겠지만은 그분은 그렇잖아요. 늘 성령께서 그 위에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 늘 연결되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버지의 영향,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그리고 그분의 아버지의 다스리심 속에서 성령의 감화 속에 늘 계셨기 때문에 그 생리적인 그런 몸의 현상이 일어나도 그런데 지배를 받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법, 법이라는 게, 법칙이라는 게 자연법이 있겠고 또 뭐 생리 법칙이 있잖아요. 그래, 그거보다 더 상위 법칙이 어, 마음이고 정신이고 영, 영의 법일 텐데, 상위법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는, 마치 우리 법에도 보면은 뭐 조례, 규칙이 그, 그것의 상위법은 법령일 테고, 법령보다 상위법칙은 법률일 테고, 또 법률보다 더 상위법은 헌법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자연 법칙이 있고 생리 법칙이 있겠지만은 예수님은 아버지와 늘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연결되어 계셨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의 더 높은 세계의 영향 혹은 능력에 의해서 베들레헴에서부터 혹은 어린아이, 아동기, 사춘기, 청년기 모든 시대를 그분의 영향 속에 지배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신체적인 어떤 호르몬의 영향이 있어도 그것에 지배를 안 받는 거죠. 그게 있긴 있었는데 우리는 그렇잖아요. 아동기에는 아동기대로 철없고, 사춘기는 사춘기대로 뭐 빗나갈라 그러고, 청년은 청년기대로 뭐 욕망이 생기고, 또 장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어른 된 대로 걱정, 염려, 명예욕, 권력욕 이런 게 생기잖아요. 나이, 나이에 따라서 각 거기에 맞는 유혹 혹은 거기에 맞는 여러 가지 근심, 하늘에서 볼 때 그것은 진리 아닌 모습들이, 노인이 되면은 또 한 번 더 어린아이가 돼가지고 뭐 휴지 하나 놓고 싸우고, 나이마다 어떤 거기에 맞는 어떤 생리나 혹은 나이에 맞는 그런 유혹을 받고 거기에 울고 웃으면서 살죠. 그러나 예수님은 늘 가장 높은 데서 오는 은혜로 그 모든 정서와 마음이 신체까지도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와 꼭 같은 몸이었지만은 정서, 감정을 갖고 있었지만은 거기에 지배를 받지 않았지요. 명예욕에, 권력욕에, 혹은 사춘기적인 어, 또 혼란스러운 모습, 아동기에도. 이게 그와 마찬가지로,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성경이 그러잖아요. 우리도 뭐 아동이면 아동 때에 혹은 사춘기, 청년, 어른의 모든 인생의 모든 어, 우리가 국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 속에 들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아동이건 사춘기건 청년이건 노인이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늘의 빛, 하늘의 생명, 또 하늘의 영향 속에 사는 하늘 사람이 된다는 게 성경이고 예수님의 구원이 그걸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를. 그래서 예수께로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를 우리가 온전히 받을 때에 우리가 말하는 아동기, 뭐 사춘기, 청년기 혹은 어른의 유혹이라든지 혹은 반항이라든지 명예, 권력, 이 세상의 여러 요소들로부터 자유케 된다는 이야기죠, 성경이. 그래서, 그래서 예수께로 초청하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우리가, 우리는 아버지를 상대할 수 없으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알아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게 표현된 하늘을, 진리를 예수님을 통해서 보고 깨닫고 그분을 가까이 하면 그게 천국이라는 거죠. 은혜의 천국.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그분을 바라보고 필요할 때마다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해서 그분의 지배 속에, 그분의 은혜 속에 나를 두면 우리 또한 어, 아동기에 혹은 청소년기에 혹은 청년기에 어른 여러 가지 그 나이에 맞는, 마귀는 우리 연령대에 맞게 우리를 넘어뜨리잖아요. 그의 영향 속에 계속 가둬놓고 우리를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채로 살게 하다가 그렇게 죽게 만들죠. 그러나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셨을 때 그랬던 것처럼 그분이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아버, 내게 오는 자는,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마시는 자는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살듯이 그도 나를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건 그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께로 계속 사람들을 초청하는데, 특히 시대의 소망에 우리가 가장 알기 쉽게 예수님이 묘사되어 있으니까 그분을 알고 그분을 생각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통해서 구해서 자유케 되는 초청이죠. 이 그런 인물, 대표적인 사람이 빌립보의 사장에 보면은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잖아요. 바울은 그전에는 참 자유가 뭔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뭐 누구 자기와 다른 주장을 하는 사람, 또 자기네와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을 보면은 열을 받죠. 뭐 열심히 또 열심히 특심하다 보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뭐 그들을 뭐 그들에게 테러를 가, 가해야 속이 시원해지는 사람이었어요. 잡아 가두든지. <clears throat> 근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나서는 그는 그런 모든 것에서 자유케 됐죠. 배부르러도 뭐 자만하지 않고 누가 추켜 세워도 거기에 우쭐하지 않고 짓밟아도 거기에 낙심하지 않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죠. 누구냐? 어, 나는 나한테는 능력 주시는 자가 따로 있다는. 지금 보면은 바울이 예수님과 같은 말을 해요. 예수님이 항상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느니라. 너희가 모르는 내 아버지가 항상 나와 함께 하시느니라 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나는 당신들이 모르는 비결이 있습니다. 저는 항상 예수님이 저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들도 나처럼 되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그 자기에게 이와 같이 구원이 되고 자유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려고 옛날에 가진 직장도 던져버리고, 왜냐? 자기 알거든요. 그 직장을 통해서 자기가 결코 해방되지 못했다는 것, 자기의 삶이 깊은 의미를 띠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자유, 자유케 되지 못했다는 것, 그리고 지금까지 자기는 만족을 얻지 못했다는 것 알거든요. 그럼 지금까지 그 직장을 십 년 했는지 오 년 가졌는지는 몰라도 지금까지 그랬으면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건 뻔한 거예요. 이 바울 선생님은 정말로 정확하게 판단하시는 분이죠. 세상에 대해서, 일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서. 근데 나사렛 예수를 알고 보니, 만나고 보니 참 그 어디에서도 몰랐던 자유와 해방, 생명, 높은 선과 가치, 그리고 영원의 소망을 얻게 되었고 그 마음에 간직하게 됐죠. 그래서 전에 하던 그 일 다 던져버리고 나에게 이와 같이 해방과 자유를 가져다 주신 그분을 당신들도 좀 한번 알아보세요, 믿어보세요 하고 온 천지사방 헤매고 다니는 선교사, 전도자가 된 거죠. 뭐 추, 추위, 더위 어, 아랑곳 없어요. 누가 박해를 하고 목에 칼을 들이다대면서 죽인다 해도 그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임한 예수의 구원, 그것으로 인한 자유와 해방감에 참 벅차 있는 사도 바울의 열심을 꺾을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와 같은 몸의 구조, 생리 구조를 갖고 있었지만은 더 높은 세계의 지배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로부터 그분이 우리 인간의 아동기, 사춘기, 청년기, 장년기, 노년기 나이마다 있는 마귀가 이, 이, 그 약점을 이용해서 공격하는 유혹에서 자유로운 분이셨어요. 죄는 없으시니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이 그렇게 예수님의 아버지를 그렇게 아버지와 연결되었듯이 우리 한 인간이 예수님과 연결될 때, 그럼 연결될 수 있느냐? 예수님 연결될 수 있는 길이 마련되어 있느냐? 그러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것이잖아요. 여기 보면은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 잡은 자 마귀를 없이 하시며. 그러니까 우리와 원래는 그분이 말씀이셨고 우리와 다른 존재 방식으로 존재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에게 그분과 직접 연결되기가 어려웠죠. 그러나 이제는 그분이 우리와 같은 몸으로 정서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얼마든지 알아볼 수 있도록 또 이해할 수 있도록 또 손을 뻗어서 잡을 수 있도록 하늘 혹은 빛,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번역해서 표현, 표현하셨잖아요. 표현. 그게 베들레헴부터 나사렛 그리고 갈릴리 바닷가 겟세마네 십자가까지의 그분의 삼십삼 년 반 생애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은 예수님을 통해서 진리와 연결될 수 있는 길이 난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면, 제자들처럼 따라다니면. 근데 문제는 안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가만 보면은 어, 생수, 생명수는 우리 옆에 언제나 있는데 그걸 옆에 놓고 안 마시면서 목말라 죽는 거예요, 우리가. 마치 그, 그렇잖아요. 불뱀에 물렸을 때 그 구리뱀을, 높이 들린 구리뱀을 보기만 하면 낫는데 안 보면서 죽은 그들처럼. 그럼 우리가 사람들에게 묻지요. 왜 생명이 있는데, 구원과 치료가 옆에 있는데 눈만 돌리면 보이는데 안 보고 사요? 그렇게 물으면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좋은 대학 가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니까. 그리고 좋은 직장 잡고 돈 벌어야 되니까. 결혼하기, 결혼해야 되니까. 집 사야 되니까. 혹은 당선돼야 되니까. 혹은 지도자 돼야 되니까. 교회 안에서도. 혹은 월드컵이 있으니까, 올림픽이 있으니까, 혹은 영화가 있으니까, 이런 새로운 신제품이 나왔으니까, 이런 새로운 뉴스가 온갖 핑계를 다 대죠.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것 보느라고, 이런 것 하느라고 바로 옆에 있는 생명을, 구원을 안 봤어요. 아마 다들 아마 나중에 멸망할 때 그렇게 대답할 거예요. 그러면 참 할 말 없는 거예요. 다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물으시기를, 아니 그렇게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고 그런 것을 소유해도 거기에서는 구원이 없다고 이미 솔로몬이 그대들에게 말하지 않았나? 전도서에. 그러면 예, 그렇게 기록은 있지만 나도 내가 해보고 명예를, 권력을 혹은 오락을 해보고 왠지 안 해보고 끝나면 내가 아무래도 좀 여러 가지로 손해본 것 같아서 그렇게 해봤어요. 그런 대답을 또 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것은 분명한 것은 그것은 아, 네가 원해서가 아니고 그는 네가 마귀에게 속은 것이다. 그건 마귀의 기만이었다. 그렇게 하나님은 말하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언제나 원하면 우리에게 구원을, 진리를, 생명을 가져다주는 생수이신 예수는 언제나 옆에 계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고개 돌려보면은, 그리고 우리의 생각을 딴 데서 생명으로 돌이키면은, 그리고 그분 이름을 부르면 우리는 하늘과 연결되고 이 세상의 여러 가지 희노애락, 생리적인 욕구 혹은 권력, 명예욕 이런 것들로부터 해방되고 그런 것이 하찮게 생각되지요. 그래서 성경에 아무도 핑계하지 못할 것이라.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일을 다 하시고 그분은 의로우신 거예요. 그분이 하시지 않은 일은 없지요. 우리 구원에 필요한 일은.
문제는 우리가 스스로 거부한다는 것. 스스로. 구원이나 생명 옆에 있는데도 우리가 일부러 애써 그쪽으로 안 보고 딴 데로 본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러죠. 이건 내가 스스로 거부한 거예요. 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그건 너희가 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마귀에게 사기당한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열심히 했던 그 모든 일들이 결국은 헛되지 않느냐. 헛된 일에 너희들이 십 년 혹은 이십 년 평생을 시간을 쏟아붓고 노력을 쏟아부은 그것은 사실은 너희 선택이 아니고 그것은 마귀의 어마어마한 기만이었다. 그러니까 이와 같은 역사적인, 인류 전체적인, 우주적인 마귀의 기만을 우리는 뿌리칠 수가 없어요. 인간은. 오직 예수님만이 마귀를 이기시죠. 예수님만이. 베들레헴의 아기 예수님이라도 마귀를 이기시고, 나사렛 소년이라도 이 마귀를 이기시고, 갈릴리 바닷가에 예수님이라, 예수님은 마귀를 언제든지 이기시죠. 그러니까 그런 마귀의 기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예수님을 봐야 되고, 그리고 그쪽에서 오는 하늘을 계속 공급받을 때에 우리도 육신의 연약 혹은 우리 명예욕이나 권력욕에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계셔서 우리와 같은 몸으로 같은 정서를 가졌지만은 우리가 똑같이 더위와 추위를 당하고 또 짓밟힘을 당했지만은 그분은 한 번도 그런 일에 흔들리지 않으셨던 것은 우주의 최고의 능력, 아버지로부터 공급을 늘 받고 있는 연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생리적인 혹은 육체적인 것들이 또 명예욕이 권력욕이 그분을 지배하지 못했죠. 한순간도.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가 얼마든지 알아보고 이해할 수 있는 모습으로 와 계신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분을 알고 그분을 바라보고 필요할 때마다 그분의 이름을 부르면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추위든 더위든 남이 나를 뭐 칭찬하건 혹은 짓밟건 배부르건 배고프건 일체의 비결이 나에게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지요. 여기 사 장의 히브리서 십사 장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곧 어, 성천하신 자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예수를 바라보고 그분을 생각하고 또 그분의 이름을 언제든지 부르는 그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언제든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어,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때를 따라 돕는, 추울 때 돕고 더울 때 돕고 배고플 때 돕고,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뭐 추켜 세움을 받아서 자, 자만심이 생기려고 할 때 우리를 낮추시도록, 낮추시게 돕고, 그리고 우리가 짓밟힐 때 도우시고, 우리 앞에 홍해가 있을 때 도우시고, 사자굴이 있을 때 도우시고, 때를 따라서 우리가, 왜냐하면 그분은 이제는 우리의 모든 일을 직접 경험하시고 그 일을 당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과 감정이 어떤지를 다 아시고, 그리고는 우리를 딱 도우시기 위해서 지금 은혜의 보좌에 앉아 계시거든요. 거기는 용서하시려고 도와주시려고 은혜를 주시려고 앉아 계시죠. 그 자리에 누구든지 와서 예수님을 알면, 쳐다보면, 부르면. 물론 그러나 언젠가는 이분이 이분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때는 은혜 베푸시고 용서하시려고 앉아 계신 게 아니고 심판하시려고. 너희는 양 혹은 너희는 염소. 그때는 뭐 누가 그때는 담대하게 그 앞에 설 수 있겠어요? 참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나는 양이냐 아니면 염소냐. 그러나 아직은 예수님은 은혜의 보좌 앞에, 즉 우리가 아무리 창녀 혹은 사기꾼, 그 어떤 곤경에 빠졌다 할지라도 때를 따라 돕는 그분에게로 담대히 나아가서, 왜냐? 여기는 담대히, 왜냐면 그 여기는 예수님이 은혜 베푸시려고 앉아 계시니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것이니라. 아직은 예수님께 갈 수 있습니다. 그분의 오른쪽 갈 수 있고 그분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 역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아버지와 연결되셔서 그분은 빛이셨고 이 같은 몸과 정서와 이 우리 같은 환경에 계셔서도 삼십삼 년 내내 진리셨고 기쁨이셨고 평화와 행복이셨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따라서 우리도 이 땅에서 잠시 사는 동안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초청하고 또 우리는 재림으로 함께 나아가자고 이 시대를 불러 재림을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